아이, 선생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네, 할아버지.
아이, 목소리에 이 대창기름이 잔뜩 끼신 게 아주 귀티가 잘잘 흐르겠어.
무슨 일이세요? 아, 저 초면에 말씀을 좀 기분 나쁘게 하시네. 아, 무슨 일인데요?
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 원만 주십시오.
아니, 아니 잠깐만요. 아, 방금 여기 마을에 전입 와가지고 돈을 어떻게 주는지도 잘 몰라요. 아, 이거 만 원 어떻게 주는데요?
그 위해서 만 원만 주십시오. 사실 저도 이 마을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릅니다.
아, 잘 모르시면 좀 힘든데?
그럼 제가 배워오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
아, 네, 배워오시면 제가 진짜 만 원 드릴게요, 할아버지. 네.
동네 사람들, 이 만 원 어떻게 받나요?
<laughs>
아, 이분은 직업만 선택하고 있네.
아, 저 지금 택시 하려고 지금 여기 알아보는 중입니다.
아,
그 뭐 하시는 분이시죠?
저는 광부예요, 광부.
아, 광부시구나. 아, 노가다밍 씨, 그 갈 때 어떻게 가요? 내 택시 태워줄게.
그냥 범죄 저질러서 경찰차 타고 가면 돼. 그러면은, 그러면은 돈 아끼고 좋아.
<laughs>
내 꿀팁 알려줄게.
아, 시청자분들, 일단 택시 너무 비싸니까 처음에는 그 인력거로 갈게요, 여러분들. 그 보니까 어부바 할 수 있더라고. 아, 김민수 씨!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너무 느리네요.
야, 제 택시는 아직 없고, 자, 인력거인데 이거 어부바 어떻게 하나요?
네네. 아, 네네.
업해요. 잠시만.
업어준다고요?
네, 업어서 이동합니다.
광산까지 가는데 업을 수 있겠어요?
<laughs> 광산, 광산 여기서 많이 먼가요?
많이 먼 것 같아요. 지금 지도를 보시면 저쪽 끝에 있거든요.
아, 잠깐만요.
아니 뭐야?
아, 내리세요. 아, 내리세요. 아, 아 여기 일 인승이에요.
아저씨, 혹시 경찰서 가세요?
아, 경찰서 안 가요.
아, 일단
자, 민수씨, 업혀요. 어부바 해드릴 테니까. 갑시다.
어우, 좋습니다.
자, 아, 어, 여기서 어디로 가면 되죠?
우회전 해주세요.
아, 네.
네.
<laughs> 금방 갑니다.
갑시다. 근데 궁금한데 도착하기는 하는 거죠?
<laughs> 그럼요. 금방 갑니다. 금방. 요 앞이에요. 요 앞이에요.
아, 네네.
광산 뭐 별거겠습니까?
아, 그쵸?
아, 고, 고속도로 나오거든요. 거기서 더 빨라져요. 걱정 마요. 아, 손님.
이틀 걸리겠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손님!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아, 때리면, 아, 그렇게 머리 치시면 어떡해요.
빨리 가주세요, 빨리.
운전 중인데.
좀 느린 것 같아서.
아, 잠깐만요. 금방 갑니다.
급해요. 돈 벌어야 돼요, 저 지금.
잠시만, 여기 빠, 아, 여기 빨간불이라 멈춰야 되거든요. <laughs> 잠시만요.
아니, 그 인도로 가시면은 걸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잠시, 저 죄송한데 정확히 인력거기 때문에 이거 이륜구동으로 자동차 취급입니다.
아, 아, 알겠어.
인도로 가면 불법이라도 잡혀가요. <laughs> 아시겠죠?
아, 그렇군요.
<laughs> 안 돼. 자, 여기서 그대로 직진하면 돼요?
네네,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.
<laughs>
아유,
자, 다 왔으면 저, 저기 보이는 산이 광산인가요?
어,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아, 저 최대한 빨리 가볼게요.
일단 빨리 좀 부탁드립니다.
자, 어디까지 가?
저기서 내리, 내려주고 그냥 돈 받자 이제.
어...
<laughs> 나 이거 이대로 못 가.
이거 갈 수 있...
지금까지 요금 이십칠만 원 나왔거든요. 손님 괜찮으시죠?
이십칠, 이십칠만 원이요? 저 너무 비싼 것 같은데.
요금이 좀 많이, 아니에요. 요금이 원래 좀 많이 나와요.
도착을 하면은 얼마 정도 나올까요?
도착하면 백, 백칠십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?
<laughs> 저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 아, 그래도 손님 너무 부담되실 것 같아서 여기 이제 세 시간 정도 걸으시면은 <laughs> 도착하거든요.
네. 아, 네네.
내려드릴게요.
아, 아유, 감사합니다.
자, 자, 정산합시다.
정산은 그 돈 벌면 하면 안 될까요? 자, 광산 다이아몬드를 얻으면, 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얼마죠?
저기요, 경찰 아저씨! 여기 이분 돈을 안 내려고 그러거든요? 선생님, 이십칠만 원이요.
얼마죠? 얼마죠?
깎아드릴게요. 이십오. 이십오만 받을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저 이십오만 원.
빨리 주세요. 손님 맞을래요? 손님 맞을래요?
아, 드렸습니다. 네, 가볼게요.
잠시만, 아직 입금 확인 안 됐거든요?
아, 네네. 입금 확인 좀 해주세요.
안 들어왔어요.
됐어요, 저는. 아, 이거 입금했거든요?
다시 주세요. 확인 안 됐어요. 아, 들어왔대요. 아, 죄송합니다.
아, 가보겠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손님, 또 이용해주세요.
네, 네네. 들어가십시오.
아, 잠시만 내려주세요.
무슨 일이죠?
아, 저 콜이 잡혀가지고 뱅기사님 잠시만요. 나중에 또 봐요.
네.
자, 여기 콜 부르신 분.
저기요.
아, 콜 부르셨구나.
아, 왜 자꾸, 아, 자꾸 그쪽이 걸리시는 거예요? 아니, 그 다른 분들 교환 안 되나요?
<laughs>
저 광산으로 가야 되거든요. 돈 벌어야 돼서.
제가, 아, 제가 저기 다리 건너까지는 제가 그 서비스로 태워드릴게.
아이고. 네네. 아유, 알겠습니다.
그 정이 있으니까. 자, 갑시다.
아유.
자, 여기까지 딱 건너드릴게요. 자, 손님 내리세요. 이제 도착했습니다.
오, 수고하셨습니다. 어떡, 안녕히 가세요.
계산 계산해야죠.
서비스라고 하지 않으셨나요?
알겠어요. 딱 이 번만 안 받을게요.
아, 아, 그쵸, 그쵸.
오케이, 나중에 봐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. <laughs> 아, 뭐 살아있네. 아, 아, 형씨!
가주이소. 가주이소. 빨리 가주이소.
형씨! 콜 불렀잖아.
예예. 예, 이거 택시기사 아닙니까? 어?
아, 그거 타도 돼. 같이 갑시다.
그 일단은 그 저기하게 무기 같은 거 구할 수 있는 대로 좀 가주이소. 예, 좀 손 좀 봐야 될 사람이 있어가.
아, 저기 흥민님?
우리 이래가 예.
얘기해 줄 수 있어요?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?
어떤 걸요? 제가 참이 뭐 그냥 건전하게 세상 성실하게 살아가 보려고 하는데 이 하늘이 저를 가만히 내비두지 않네요. 네, 이거 이거 운수 뭐 조합 노조라도 만들어 가지고
어?
돈도 삐띵 까먹고 경찰들이 이거 못 살겠습니다.
그니까요. 진짜 우리들끼리 힘을 합쳐야 돼.
못 살겠습니다.
모범 뭐 무지개 운수 만들자는 거 아닙니까?
우리가 나서야 돼. 내가 볼 때.
예.
우리 빡빡이들한테는
경찰 언, 경찰 언제 오지? 왔다. 여기입니다! 여기에요! 현상금 오십만 원! 여기 안에 있습니다!
Hands up! Hands up! Don't move! Do not move! Don't move! Don't move!
<laughs>
어? 어?
아니 죽었. 이 새끼 제가 잡아서 제가 신고했어요. 저 현상금 받는 거 맞죠?
고생하셨습니다. 네.
뭘 일어나 이 범죄자 새끼야. 어? 동료를 오십에 팔았다고요? 왜 동료죠? 근데 이분 왜 현상금 잡힌 거예요?
아이고 상습적으로 자꾸 사람들을 hit and run하고 있잖아요.
<laughs>
가만히 있어요. 이봐요.
실장, 실장, 출발해.
이봐요.
아니 씨발. 아니 조실장.
택시 부르셨나요?
아니 안 불렀어요. 가 이 양반아.
택시 부르셨죠?
인가?
안 불렀어요.
<laughs> 안 불렀다고.
아, 부르셨다고요?
<laughs>
네, 타세요.
안 불렀다고요. 이 양반아.
뭐야? 이 양반 강매 아니냐고.
네, 타시면 돼요.
이거 왜 타죠? 잠시만요.
사실 그 비쌀 텐데.
어디로 갈까요?
아니 이거 어디 가는 거야? 아 그니까 그 사람들 어디 있어요?
누구 말씀하시는 거죠?
흥민 씨.
아, 흥민 씨. 제가 글로 안내해 드릴게요.
아 근데 이 차 뭘 이렇게 덜컹덜. 아유!
한 시간 삼십이 분.
어, 아이고, 아이고.
어, 어 순간 기억이 끊겼다.
택시 부르셨죠?
<laughs> 아, 잠깐만.
네, 타세요. 타시면 돼요.
야, 이 양반 이상해. 야, 이 양반.
네, 택시, 택시 부르셨잖아요.
녹음기야. 택시 부르셨죠밖에 할 줄 몰라.
택시 부르셨잖아요.
아니, 미친 사람이라고. 아니, 흥민이한테 가주세요. 흥민 씨한테. 아니.
택시 부르셨죠?
<laughs>
어디로 갈까요?
이제.
아니야. 아니 사는 건 줄 알았지. 이거 사는 거잖아.
이게.
부르셨죠?
그치?
아, 저기요.
택시 부르셨죠?
아, 네, 불렀어요. 불렀어요. 갑시다.
네, 어디로 갈까요?
흥민이한테 가주세요.
흥민이한테요?
네.
저기 있다! 저기 있다!
저기 맞아요?
저 소리 들리면 흥민님 있던데? 택시 부르, 택시 부르셨나요?
없잖아요. <laughs> 아니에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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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석했네.
내가 불렀잖아요, 택시는.
아,
내가 탔잖아요.
아, 네네. 하세요.
아니, 카풀 뭐예요, 이거?
네.
어디 가는 건가요?
아, 이거 택시 부른 사람한테로 가는 거예요.
아니, 그,
아니 그럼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인데요? 앞에 탄 사람은?
저 택시 기사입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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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오른쪽에 앉으신 분.
저도 기사예요.
아,
아이고 완전 효율이 개똥망이구만.
아니, 여기 이 사람 미친 사람이에요.
어? 저, 저, 왜 쫓기는 거죠?
지금 쫓기고 있는 거예요? 아,
아, 택시 부르셨나요?
<laughs> 씨발.
아 블록했냐고요. 여기 차가 있는데.
다 세우시고 시동 끄세요.
네, 택시 부르셨죠?
아, 씨발.
아니요. 다름이 아니라 방금 중앙선 넘어서시고 별짓을 다 하시던데.
이 사람 미친 사람이에요.
다시 타라고요?
제발.
택시 부르셨나요?
택시 부르지 않 이 사람 또 왜 이래. 해 내리시고 일단 다 내리시고.
저는 뒤에.
저분이, 저분이.
아, 근데 차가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여요.
아, 그런가요? 원래 이런 상태였는데? 원래 차 이렇게 출고 나오지 않나요?
<laughs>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, 이거 날도 안 좋은데 이거 창문 다 깨져가지고 빗물 다 들어오네 이거.
아, 이 비들도 택시를 불러서 그래요.
<laughs>
지금 택시 부르고 있거든요.
박아.
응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어?
뭐야, 씨.
뭐야?
어,
어, 어, 에?
어, 택시 부르셨나요?
<laughs> 아이 씨발. 아, 누가 박아 이러지 않았어요?
어, 뒤에서, 뒤에서
뭐야?
어, 뭐야, 조커다.
택시 부르셨어요?
아니!
어이구, 어, 택시, 택시
아니 뭐예요 이 사람?
선생님, 저 눈이 안 떠져요, 선생님.
부르셨죠?
어, 아이고, 아!
타요 빨리 타. 너 말고 똑바로 빨리 내려.
저기요! 어, 뭐야?
타요 타.
살려주세요!
실장 출발해.
그 택시 아저씨!
해변가로 가.
이 날씨에 해변가 가면 죽어요.
오십만 원에 나를 팔아?
한 게 아니라 정의구현이었습니다.
근처 해변가로 가.
아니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저희가 어디까지 가나요?
도착했습니다.
말로 합시다. 나 오십만 원 줄게.
오십만 원 그 돈도 아니야.
구십만 원 줄게 그러면.
단가가 안 됐어요.
내가 돈 때문에 이런 걸 보여?
일대는 줘야 됩니다.
그 단돈 오십만 원에 나를 팔아 넘겼다 아닙니까?
아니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는 게 사람 이치라고 했는데.
어? 그 사람들 보는 앞에서 말로 해서 안 되겠네 이 사람.
아! 아! 동네 사람들!
동네 사람들, 동네 사람들, 동네 사람들!
도와주세요! 동네 사람들 도와주세요!
정직하게 그냥 운전하면서 돈 벌어 먹으려고 살라고 했다. 어? 근데 이 세상이 너를 가만히 안 내비두네.
그런데요? 네.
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러면 세상도 아파야 되는 거 아이가?
미안합니다. 그렇게 아플 줄 몰랐어요. 제가 그렇게 흥민 씨한테 상처 줬...
이미 늦었다.
여기! 여기 도와주세요!
들어와 이 새끼들아. 들어와.
도와주세요!
들어와.
양파씨 도와주세요! 도망쳐, 도망쳐야겠어.
타요 도망가.
어머, 씨발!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날 아프게 했으면 안 됐어. 오백만 원이었으면 내가 이러지도 않았어. 오십만 원? 내 줄게. 오십만 원 줄게. 오십만 원 그리 중해. 오십만 원 줄게. 자, 오십만 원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이제 대가를 치러야겠지. 갑시다.
어, 씨발, 무서워. 아까 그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?
그 사람 얼굴 볼래?
어머, 씨발. 그렇다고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요? 전 사람, 사람을 죽이, 저, 살려주세요! 살려, 아니, 어디까지 가? 제 비 많이 와요! 저기요! 아니.
착하게 다시 보자.